지난 3월 8일 금융위원회 산하 증권선물위원회는 불법 공매도를 한 외국계 금융사 두 곳에 총 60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한다고 밝혔습니다. A사는 무차입 공매도 제한 규제를 위반했습니다. 무상증자로 발행 예정이었던 주식을 미리 입고해두었는데 이것을 매도할 수 있는 주식으로 착각하고 주문을 낸 것이었습니다. 약 21만 주, 251억 원어치의 매도 주문을 했고 이에 대해 38억 7천만 원의 과징금 조치를 받았습니다. B사는 조금 더 황당했습니다. 종목 이름을 착각해 매도 주문을 제출한 것인데요. 보유하지 않은 주식 약 2만 7천 주, 73억 원어치의 매도 주문을 했고 이에 대해 21억 8천만 원의 과징금 조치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공매도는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평가가 많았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투자자들은 증권사 등으로부터 주식을 빌려와서 매도하고 주가가 하락하면 다시 매수해 시세 차익을 얻는 투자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런 투자가 현실적으로 제한되어 있었기 때문인데요. 국내에서는 금지된 무차입 공매도, 즉 보유하지 않은 주식을 매도하는 사건은 개인 투자자를 더욱 분노하게 했습니다. 2018년에 있었던 삼성증권의 이른바 유령주식 사건은 공매도 논란에 불을 지핀 일이었습니다. 사건 발생일인 2018년 4월 6일 삼성증권이 직원이 보유한 우리사주에 대한 배당금으로 1주당 1,000원을 배당해야 하는데 1,000주를 배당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당시 주식 가격이 39,800원이었으니 1주만 보유했어도 약 4천만 원 상당의 주식이 입고된 것이었습니다. 이 단순한 전산 실수로 인해 112조 원 상당의 주식이 시장에 풀렸고 주가도 폭락하면서 애꿎은 개인 투자자만 손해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후 국민청원을 통해 공매도 폐지 여론이 번지고 여의도 금융감독원 앞에서는 500명 이상이 모여 삼성증권을 규탄하는 촛불 집회가 열리기도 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유령 주식 사태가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올해 1월 26일 미래에셋증권에서 전일 매도된 주식이 여전히 잔고에 남은 것으로 표시되는 오류가 발생했고 이를 계좌주들이 다시 한번 매도하면서 약 7억 원어치의 중복 매도가 체결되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IT 부서와 함께 점검을 지속적으로 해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지만 없는 주식을 매도할 수 있는 시스템이 유지된다면 이런 사태는 앞으로도 이어질 수 있어 보입니다. 지금까지 이런 뉴스였습니다.